민족 대명절 추석이 지나고 새로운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분이 우울하실 듯하여 오늘도 신명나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의리를 지킬 줄 아는 엠지세대의 영탁입니다. 과연 무슨 소식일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구월 십이일은 영탁에 있어서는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바로 영탁의 가수 데뷔 십칠 주년이라는 의미가 가득한 날입니다. 영탁은 이십칠 주년, 삼십칠 주년, 나아가 사십칠 주년까지 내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음악에 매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더불어 구월 십이일은 김응수에 있어서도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바로 응수씨네가 오백 회를 맞이하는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응수씨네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이일 시작으로 지금까지 우주대스타들의 향연으로 영탁도 몇 차례 출연하며 김응수와 인연을 더욱 돈독히 해왔습니다. 이런 김응수도 영탁이 출연하는 신랑 수업에 나와주며 서로의 인연은 깊어만 갔습니다. 김응수는 영탁의 뮤직비디오 신사답게의 특별 출연까지 해줄 정도로 둘만의 인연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구월 십이일 영탁도 응수씨네 오백 회를 맞이하여 축하 동영상을 보내주었습니다.
빰빠밤빠밤 빰빠밤 빠밤 빰.
누구야? 야, 어, 영탁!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어, 여러분, 응수씨네가 벌써 오백 회, 오백 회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아, 영탁이 덕분이다.
어, 응수 사장님, 김 과장님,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 모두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영탁이, 영탁 고마워.
아, 앞으로도 열일해 주시고요. 저도 또 놀러 갈 테니까, 아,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 그래.
아, 응수씨네 장수의 비결이 아마도 기성세대와 엠지세대를 아우르는 센스 아닐까 싶은데요.
어.
앞으로도 응수씨네 승승장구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마워, 영탁이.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늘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영탁이 빨리 놀러와. 어, 야, 우리 엠지세대.
영탁이었습니다.
영탁은 의리의 사나이입니다. 자신이 내뱉은 말은 끝까지 하고자 하는 집념도 갖춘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영상통화에서 알 수 있듯이 김응수는 영탁의 축하 영상에 활력을 찾은 듯 보여집니다. 영상통화 내내 환호성을 보이며 영탁의 응원에 고마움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김응수도 오백 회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영탁이 덕분이라며 우리 엠지세대 영탁이 빨리 놀러와라며 영상통화를 마무리했습니다. 영탁과 김응수의 인연은 꼰대 인턴으로 시작됩니다. 꼰대 인턴에서 김응수는 영탁은 연기도 너무 잘하고 모든 스태프들에게 구십 도로 인사 잘하는 예의 바른 청년이라며 신입 연기자에게 너무나도 잘 대해주는 마음 착한 형님이었습니다. 이런 인연이 지금까지 이어지며 이제는 우주대스타가 되어 김응수 형님을 축하해주는 마음 착한 엠지세대의 영탁입니다.
빰빠밤빠밤 빰빠밤 빠밤 빰.
김응수는 우주대스타 영탁이 자신이 진행하는 응수씨네 오백 회를 축하해줄 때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누구야?
영탁에게 너무나도 고마움을 느꼈는지 역시 엠지세대 영탁이가 있어서 든든하다는 표현을 합니다. 영탁은 자신도 가수 데뷔 십칠 주년이라 이곳저곳에서 전해지는 축하 인사 때문에 정신이 없을 텐데 이렇게 김응수 형님의 응수씨네 오백 회까지 축하해주는 의리의 우주대스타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응수씨네 오백 회를 맞이하여 응수씨네 축하 영상을 보낸 의리의 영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더욱 재미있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야, 어, 영탁!
어, 했다고 합니다.
어, 영탁이 덕분이다.
어, 응수 사장님, 좋습니다.
아, 영탁이, 영탁 고마워.
어, 앞으로도 열일해 주시고 늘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영탁이 빨리 놀러와. 어, 야, 우리 엠지세대 영탁이, 하하하, 든든합니다.
영탁이었습니다.
영탁이가 있어.